호화수한테 고급 정보를 들었는데 예전에 제주도를 호화수 형님들이랑 갔었잖아요. 근데 이번에 반대로 강릉에 박민규랑 호화수랑 여행을 간대요. 저를 빼놓고.
내가 왜 이거 주는 거냐면 댓글에 민규만 도와준다라는 말이 내가 간제비가 됐어.
<laughs> 이 는 날 왜 빼고 가는 거야?
네.
제주도 여행했을 때 호화수들이 이제 민규를 도와줘서 공짜 여행을 즐겼잖아요. 미행을 해가지고 박민규와 저를.
그렇지.
이번엔 호화수랑 민규랑 강릉 여행을 가는데 미행을 따라붙어가지고 이번 강릉 여행 공짜로 한번 즐겨보겠습니다. 호화수들이 인성이 최고야. 나를 도와주잖아.
우리는 원편이라니까.
서울역에 도착을 했습니다. 박민규가 이 서울역에서 강릉으로 KTX를 타고 간다고 하거든요. 저도 박민규랑 똑같이 모자부터 발끝까지 아예 새 걸로 맞췄거든요. 이렇게 써버리면 아예 제가 누군지 모르겠죠? 몰래 민규를 미행해서 이번 강릉 여행 공짜로 즐겨보겠습니다. 역 안으로 들어온다 하거든요. 제가 왔어요. 왔어. 심장 떨려서 뒤질 뻔했어. 호화수가 강릉 기차 못 타고 가는지 말을 해줬거든요. 같은 호실로 기차를 예약하면 들켜버리잖아. 그래서 난 뒤에 호수차로 예약을 했단 말이야. 은밀하게 위대하게. Let's go 할게요.
서울역이잖아 우리 여기가.
먹방 여행 가네, 먹방 여행.
여자랑 노는 게 가장 목적이야. 나 헌팅을 할 거야.
마스크랑 선글라스로 다 가렸는데 알아볼 수도 있어서 잡지도 챙겨왔거든요. 외국 영화 보면 이런 거 많이 하잖아요. 제 얼굴이 가려 보이니 하나도 안 보이겠죠? 박민규랑 호화수가 움직이거든요. 편의점 가나?
가야 되는데 왜?
아니 잠깐만 일로 와보세요. 지금
뭔데요? 아니 왜 뭔데? 아니 우리 시간 얼마 안 남았어. 가야 돼.
누구? 이 사람. 누구 말하는 거야? 어디? 이 사람 있잖아. 누가 계속 쫓아오는 느낌이 들더라고요.
어디? 응.
화장실 가면서도 보고 했는데 박명준이지?
뭔 소리? 명준이가 서울역에.
둘이 당황한 거 다 티나거든요. 솔직히 얘기해. 기차값이랑 숙소 미리 예약했죠 당신들이.
응. 왜?
솔직히 얘기 안 하잖아? 숙소값이랑 기차값 안 보내. 당신들 돈 날려?
왜 이렇게 못쓰냐 쟤.
바본 줄 알았는데 진짜 바보다.
아니 이렇게 얼굴을 이렇게 가리면 티나지.
맞지.
어떻게 된 거야? 솔직히 얘기해봐.
아니 명준이가 자기가 미행을 하겠대.
너 제주도 그때 그거 복수한다고.
그때 그걸 복수하려고 하는 거야.
이걸 알고 있는 내가 순순히 당해줄 수는 없잖아. 미행을 당하는 척을 해주면서 엿을 먹여보자. 그렇게만 하면 당신들 나한테 돈 받을 수 있어요? 우리 셋이 새로운 팀이 된 거야.
명준이랑 얘기를 하면 너한테 바로 말을 해줄게.
계속 핸들링을 하는 거야. 계속.
제가 봤을 때는 뭐 밥 먹으러 간 것 같아요. 지랑 같은 기차에 탈 거라고는 상상도 못 하겠죠? <laughs>
걔는 우리 뒤에 뒤에인 차인 4, 5차에 예약을 했다는 거잖아.
그치? 얘가 우리 같은 차면은 걸릴 수도 있다고
오.
그 나름 머리를 쓴 거네.
일부러 한 거야. 딱.
일단은 타고 강릉으로 갑시다. 우리는 그대로 여행을 하면 돼. 우리 항상 했던 대로.
강릉 가서 돈 왕창 쓸 준비해.
다른 열차에 타서 한락이 가고 있을 것 같단 말이야. 그것도 꼴보기가 싫어. 너가 가서 박민규가 몸이 찌뿌둥해서 돌아다니고 있다. 앉아있으면 마주칠 수도 있으니까 한 자리에 앉아있지 말고 계속 돌아다니면서 움직이라고 좀 이렇게 해가지고 좀 얘기 좀 하고 와.
야, 너 큰일 났어. 너야 큰일 났어, 큰일 났어.
민규가 몸이 찌뿌둥해가지고 진짜 걷는데 계속 앉아있으면 위험할 것 같다고. 지금 너도 계속 움직여줘야 돼.
고급 정보 나이스.
숨어서.
뭐래 뭐래?
고급 정보 줘서 고맙다고 막 난리 났다 지금.
쟤는 혼자 똥줄 존나 타는 거지. 우린 편하게 갑시다.
갑시다. 한 자리에 있으면 들킬 수도 있어서 여기에 잠깐 숨어 있을게요. 가방 칸에. 너를 알고 나를 알면 100점 100승이다. 너무 아파서 화장실로 왔습니다. 여기는 기차 만든 사람이 와도 못 찾는 곳이야, 민규야. <laughs> 뒤돌아보고 있는 상태로 숨어있거든요. 다리도 아프고 쭈그려 있으니까 쥐날 것 같은데 이 아픔을 견뎌내서 공짜로 여행을 즐겨보도록 하겠습니다. 강릉역에 내렸습니다. 하도 쭈그려 있었더니 와, 다리가 너무 아파. 지금 앞에 있는데 조용히 따라가 보도록 할게요.
자, 저희 강릉역에 도착을 했고요.
네.
아, 강릉이다.
걔는 2시간 내내 숨고 뭐 했을 거야. 렌트카를 빌려서 강릉 여행을 해야 되잖아요, 형님.
그치?
어디서 뭘 렌트하고 이것도 알고 있나?
알지?
아, 그것도 알아?
처음부터 끝까지 다 알고 있어.
너무 소란을 피우면 안 돼요. 우리가 들킬 수가 있어.
아, 그러네요. 우리가 들킬 수 있으니까.
아,
승호 형이 렌트카 빌리는 곳 알아봐줬거든요. 똑같은데 지금 렌트카를 빌려야 하는데 몰래 앙코양이처럼 다가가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지를 따라왔다는 건 절대 모르겠죠. 공짜 여행 시작이다 이 야.
저 뒤쪽에 장명준 본 거 같아.
저쪽에?
우리 차는 안 보일 거 아니야? 선텐데서 가서 한번 봐보자.
야야야야야야.
공짜 여행 출발!
또 다 장명준을 역이용해서 신나게 한번 놀아보자고요.
빌린 차 레이 안에 들어왔거든요. 귀여운 민규가 카페 툇마루라는 곳을 간다고 하거든요. 웨이팅이 엄청 심하대요. 뒤따라가서 민규가 산 음료수를 뺏어 먹어버리면 진짜로 음료수를 개꿀띠 하는 건데, 호화수한테 정보를 들어서 민규가 사는 음료수랑 가장 비슷한 걸로 사서 이제 바꿔치기 해놓은 다음에 카페 툇마루를 웨이팅도 안 하고 먹어버리는 거지.
연락이 왔습니다 지금.
우리가 뭘 먹을지를 물어봤단 말이야. 똑같은 음식으로 이렇게 바꿔치기 해서 웨이팅 있는 집에서 기다린 거를 먹겠다. 약간 내가 한 작전 그대로 하려고 하는 것 같거든. 김밥 그때처럼.
그때 김밥.
툇마루 카페에서 가장 유명한 게 흑임자 라떼거든요. 흑임자 라떼를 먹는다고 명준이한테 얘기해. 우리는 잠깐 편의점 좀 들립시다.
편의점 왜?
아, 가보면 알아.
흑임자 라떼 먹는다고 연락을 받았거든요. 강릉 이 동네 아파트 앞에 있는 카페로 왔습니다. 웨이팅도 없이 싼 가격으로 흑임자 라떼를 구매를 했거든요. 한 입 한번 먹어볼게요. 이게 맛이 있나 없나? 개맛있는데? 여기 왜 웨이팅이 없지? 너가 기다려서 산 커피 이걸로 바꿔치기 할게. <laughs>
지금 편의점에서
아니 뭐야 이게? 뭐야?
뭔데?
흑임자 커피를 샀어요. 진짜 흑임자 라떼는 내 차에 가져놔. 내 흑임자 라떼라고 생각해서 훔칠 거 아니야? 그 훔치는 흑임자 라떼를 편의점 흑임자 라떼 바꿔치기 먹는 거지. 그리고 나는 진짜 흑임자 라떼를 편안하게 먹으면 돼. 네.
들킬 수도 있는 게 뭐냐면 맛이 좀 이상하다고 느낄 수가
왜?
아 그러네.
있는 거 아니야?
툇마루 커피를 먹어봤어, 형님? 안 먹어봤는데 맛을 어떻게 알아?
그러네.
아 모르네 맛을.
얘는 애초에 이거라고 알 수도 있겠네.
그치?
빨리.
우리는 원래 우리 여행대로만 하면 돼.
오픈 전인데도 웨이팅 이렇게 있는 거야. 장명준은 왜 기다리냐고.
웨이팅이 엄청 길어요. 어차피 너가 웨이팅해서 가져오면 내가 먹어버릴 거지롱. 호화수한테 view 좋은 해변가에서 먹어라 연락을 해놓겠습니다.
아, 드디어 그 툇마루 흑임자 라떼 거의 1시간 넘게 그 정도 기다렸어요.
한 시간 넘게 걸렸지.
조명준은 이거를 먹을 생각이 존나 신나겠지?
아, 여기를 비워버려.
아, 여기 비어버리면.
이거를 내가 먹고 통은 흑임자 라떼인 건데 먹어버리면 내 색깔도 얼추 비슷한 것 같기도 하고.
이거 몰라, 처음 보면 몰라.
꽂혀 있는 게 예뻐.
이 꽂혀 있는 거.
오케이. 해변 쪽으로 오라 그랬어.
거기서 먹으라 했어.
장단에 놀아줘야 되니까 가봅시다.
예.
웨이팅을 지금 거의 1시간 넘게 한 것 같거든요, 이 새끼. 빨리 먹어버릴 수도 있어가지고 호화수한테 지령을 해서 돗자리 심부름 시키겠습니다. 모래바닥이니까 당연히 돗자리가 있어야 되잖아.
돗자리를 사라고 가라 했어. 너를 보내려고 하는 거야 지금.
난 자연스럽게 빠질게요. 돗자리 사러 갈게요.
큰 걸로 해야 돼, 큰 걸로.
오케이 오케이.
내가 여기 있는지도 모르고 웨이팅 존나 한 커피를 들고 가냐. 나왔어 나왔어. 민규 거 흑임자 라떼.
이게 민규 거야. 빨리 마셔.
빨리 마셔야 돼. 빨리 마셔. 금방 온다고. 빨리 빨리.
아야 머리 떼게.
예. 빨리 먹어. 빨리 빨리.
머리 떼게.
맛 어때?
레전드.
레전드야?
툇마루보다 더 싸고 웨이팅도 없이 그냥 바로 사버렸어. 여기도 존나 맛있긴 하거든.
여기서 맛.
완전히 복수해버리는 거야, 너가.
가지고 노는지도 모르고 신나서 뭘 하고 있는 것 같거든요. 마음대로 해봐라. 이 위에 내가 있거든.
이 새끼는 마냥 웨이팅 1시간 기다려서 싼 거 먹는 거잖아.
갈게라. 아이고 돗자리 사 돗자리.
바다 보면서 먹자고.
나 가려줘.
자, 지금
몰라. 내 거 먹었어 안 먹었어?
먹었어.
개맛있대. 자기는 웨이팅 안 하고 그냥 일반 카페에서 사산대.
아, 그냥 편의점에서 산 걸 바꿔치기 한 건데?
보고 있을 수도 있잖아.
그치. 툇마루 흑임자 라떼.
맛있어?
한 시간 기다린 보람이 있어.
존나 좋아. 너무 오래 있으면 걸릴 수도 있으니까 차 안으로 안전하게 도망가 보겠습니다. 멍청한 아메바 새끼 보셨어요? 그 너 거보다 싼 거야 멍청아. 난 웨이팅도 안 하고 샀는데.
차에 오니까 한 자리 또 있어. <laughs> 아주 고맙다고 명준아. 우리는 다음 목적지인 대관령 하늘목장으로 가보자고요.
예. 할목장 가자.
대관령 하늘목장으로 이동을 한다고 하거든요. 먼저 가서 좋은 위치를 선점해 놓는 거지. 빨리 출발해 보겠습니다. 가니까 민규네들보다 빨리 하늘목장에 도착을 했습니다. 숙소, 뭐 기차 등등을 호화수가 예약을 했다 하거든요. 승호 형이 티켓을 발권을 해가지고 은구랑 민규 거 가지고 있게 부탁을 해놨고요. 지갑을 은구가 잃어버린 척 해가지고 민규한테 같이 찾으러 가자고 말해달라고 부탁을 해놨습니다. 그 틈을 노려서 민규 티켓을 훔쳐서 대관령 하늘목장을 공짜로 즐겨보겠습니다. 지금 승호 형이 발권을 하려고 이 매표소 앞에 기다리고 있거든요. 지금 뭐 티켓 받아왔다, 내가 가지고 있는다, 뭐 이런 말인 것 같아.
지금 보고 있을 수 있으니까 내가 좀 지갑을 찾는 척을 해줘야겠네, 이렇게.
지금 말한 것 같아. 지갑 잃어버린 것 같다.
장명준 갈 거잖아. 기념품을 살 건데 그거를 훔치라고 좀 지령을 일부러 해줘. 무조건 나보다 뒤에 따라오라고 이렇게 얘기 좀 해줘.
야, 지갑 빨리 가져가 진짜.
갔다 갔다 갔다. 형, 그 앞에 내 흰색 레이 보여? 하이 빔 쐈어. 하이 빔 쐈어. 오케이 오케이. 야, 여기 있었어? 나가서 받으려고 해야 돼. 이거 걸릴 것 같더라고. 이거 민규 거 티켓. 그럼 나 먼저 들어간다.
기념품을 산대. 너가 늦게 들어와야지 기념품도 훔치는 거야.
이게 몰래 쫓아가서 민규의 기념품을 싹 훔치자 이거잖아. 내가. 일석이조인 거네. 와.
잘해서 기념품 잘 훔쳐야 된다.
알았어 알았어. 티켓 thank you.
아까 내가 하라는 대로 잘했어?
하라는 대로 다 해놨어. 내가. 티켓도 하나 줬거든? 내가 이제 잃어버린 척을 할 거야. 보다가 날라갔는 거 같은데?
바람이 날라갔다고?
한 장 더 사야 돼.
너 티켓은 나한테 있어. 다시 티켓 사러 간다. <laughs> 공짜 여행 너무 맛있다.
저 새끼 존나 신났다. 야, 가, 가.
아, 빨리 들어가.
뒤에 장명준이 들어온 것 같거든요. 하나 둘 셋 하면 다 뒤를 돌아. 그러면 제가 당황해서 뒤돌아서 나갈 거 아니야. 쟤를 내쫓자. 하나 둘 셋.
뭐야, 왜 뒤돌았어?
나가 나가 나가. 야, 입장권을 사자마자 바로 나갔어. 여기 들어오려면 또 사야 돼.
아, 모르고 나와버렸어 진짜. 입구가 하나라서 어쩔 수 없이 지금 나와버렸거든요. 근데 왜 갑자기 뒤도는 거야? 아까 보니까 티켓값이 8,000원이더라고요. 어제 기념품을 훔치면 8,000원보다는 비싸잖아. 매표소 가서 하나 사가지고 미행을 해볼게요. 제 사비로 8,000원 구입했거든요. 감사합니다. 네, 티켓을 한번 다시 받을게요. 저기서 왜 안 가고 있는 거지? 저 새끼?
하나 둘 셋 뒤도는 거야?
이렇게 앞으로 가다가 앞으로 가다가
조심조심히 안전거리 유지한 상태로.
하나 둘 셋.
뭐야, 왜 또 돌아 저 새끼.
나가 나가 나가.
지금 티켓 또 사야 돼. 계속 저 얼음 계곡을 왜 왔다 갔다 하면서 사진을 찍는 거야? 티켓을 하나 더 사야 될 것 같은 게 어차피 16,000원을 써도 보통 기념품이 16,000원 이상씩 하잖아. 훔치면 내가 이득이란 말이야. 뒤 돌아보든 말든 고개 푹 숙이고 어떻게든 기념품을 훔쳐가겠습니다. 세 번째 만에 들어왔습니다. 왜 자꾸 저 뒤도는 거야? 존나 무섭네 진짜.
도망갈 것 같아, 그치? 또 평대에서 이렇게 안 돌았거든. 자, 그러면 우리는 다음 작전을 좀 해볼까? 기념품을 좀 더 약 올리고 가서 놀아보자고.
호화수한테 정보가 왔는데 17,000원짜리를 샀다고 하거든요. 내가 티켓값을 16,000원 썼으니까 기념품만 훔치면 내가 무조건 1,000원 이득 보는 거란 말이야. 그리고 플러스로 저 새끼의 티켓을 훔쳤기 때문에 뭐 피해보는 게 없죠. 기념품을 사서 나왔거든요. 빨리 나한테 기념품을 가져오려.
뒤에 보니까 장명준이 따라오는 것 같거든요. 지금 올라가다가 제가 신호 주면은 앞으로 존나 뜁시다. 뭐 도망갈 줄 알고 존나 뛰어올 거 아니야. 하나 둘 셋.
잠깐 왜 뛰어? 새끼 아니야. 갑자기 왜 이렇게 쳐 뛰는 거야 저거. 이거는 못 쫓아갈 것 같은데? 너무 거리가 있는데?
소리였잖아. 기념품을 그때 훔치려고 했다 못 훔치잖아.
아, 맞네.
똑같이 훔치게끔 만드는 거야.
놓쳤네.
얘가 기념품 훔치면 내가 손해잖아.
진짜 손해지.
우리가 먹고 빈값을 주자.
열어보면 눈치채지 않을까?
테이프로 밀봉이 돼 있더라고. 내가 아까 살 때 이 테이프를 버렸어.
아, 치밀하다.
먹고 그대로 밀봉해놓고 그대로 선물 줘라. 민규가 이거 하나도 안 먹은 건데 안 뜯었기 때문에 얘가 중간에 뭐 뜯어볼 일이 없잖아.
와. 와, 설레임.
설레임?
아니, 설레임이 있어.
몸을 쓰는 게 아니라 머리를 쓸 줄 알아야 되거든요. 호화수한테 말해서 기회가 생기면 바로 나한테 연락을 줘라 해가지고 기념품을 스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꼬리만 다 생겼다 이거.
이렇게 닫으면은 명준이가 딱 들었을 때 가볍잖아.
텅 비었다라는 걸 알 수도 있다는 거지.
돌멩이 좀 주워가지고 무게 좀 맞춰보자. 돌멩이를 딱 들어본 그 손맛이랑 내가 얼추 맞춘 것 같아. 맞으면 이게
상자 그대로.
지금 나오고 있습니다. 한 거를 아예 손에서 놓질 않네. 일단 주차장 가는 것 같은데 기념품 못 뺏으면 내가 개손해인데.
장명준은 계속 기회를 노리고 있다 이거잖아. 오케이, 그러면은 내가 기회를 줘야지. 전화하러 갔다 해서 장명준이 오라 그러고 알아서 뭐 할 거 다 하시고 그 다음 저 불러주세요.
대박 소식, 대박 소식. 박민규가 차에 기념품을 놔두고 전화하러 잠깐 빠졌다고 하거든요. 박민규 주차한 데로 가가지고 기념품을 가져오겠습니다.
자, 귀때기에 대고 전화하는 척 하겠습니다. 여보세요. 제 만주를 훔쳐갈 때까지 계속 전화하는 척을 하겠습니다. 여보세요.
야, 어딨어, 어딨어, 어딨어.
20개의 만취.
나 빨리 가져가야 된다니까.
좀 그대로야 이거. 얘가 안 뛰었단 말이야. 너가 선물을 줘. 다른 사람한테. 박민규가 쓴 돈인데 너가 선물을 주는 거야 다른 사람한테.
형, 나도 기념품 훔쳐가지고 나 혼자 다 먹는 사람 아니야. 박민규가 예전에 우리 숙소에서 몰래 놀았었잖아. 그 문 열어줘가지고 빨리 그 숙소한테 연락해가지고 문 열어놔달라 해. 나 거기서 쉬고 있게. <laughs> 민규 혹시 오게 되면 미리 연락을 줘. 호화수 찐 유튜버. 와, 찐인성. 박민규가 오기 전에 숙소를 바로 째보겠습니다.
제 쓰레기는 분리수거 잘해갔네.
분리수거. <laughs> 지금 숙소를 우리 보고 빨리 열어달래. 그때 너랑 하는 거랑 똑같은 걸로 하려고 하는 거야.
그대로 복수를 다 하고 있구나. 그럼 우린 계속 이 상황을 지켜보면서 가지고 놀아보자고요. <laughs>
미리 문을 열어놔줘가지고 민박집에 여기 들어왔습니다. 와, 공짜 숙소 개꿀띠. 박민규가 기념품 없어진 걸 눈치를 챘었대요. 근데 호화수가 아부리 털어가지고 잘 넘어갔대요. 진짜 호화수 최고의 유튜버입니다. 그럼 저도 이 숙소를 마음껏 즐겨볼게요. 원래 제가 안 씻는데 공짜 숙소니까 뜨거운 물로 이렇게 조져보겠습니다. 하루에 피곤이 녹아버려. 공습경보! 난쟁이 새끼가 지금 여기 숙소로 오고 있다고 하거든요. 그래서 제가 지금 호화수랑 작전을 짰는데 박민규가 예전에 숙소에 몰래 들어와가지고 제 거 현금을 빼서 지가 썼잖아요. 저는 현금 말고 카드를 훔쳐가지고 강릉에 있는 거 다 사버리겠습니다. 신발을 베란다 바깥으로 일단 빼두고 침대랑 커튼 사이에 커튼으로 가려서 숨겠습니다. 절대 어디 있는지 모르죠.
장명준이 저 안에 있단 말이야. 내가 제 돈을 훔친 것처럼 내 카드를 뭐 훔친다고 그렇게 얘기했기 때문에 이렇게 합시다. 형님. 안에 있는 사람은 내가 한눈을 팔아야지만 나와서 카드를 훔쳐갈 수 있단 말이야. 내가 카드를 안 뺏기게끔 방심을 안 하고 있는 척을 하는 거지. 그럼 걔는 똥소리 탈 거 아니야? 내가 지금 화장실로 빠질 거야. 그럼 형이 명준이한테 너 카드를 달라. 너 카드로 민규를 유인해서 카페를 가자라고. 그 사이에 너는 민규 지갑을 털어라 라고 하면 명준이는 좋다고 카드를 주고 내 지갑을 뭐 털는 이런 상상을 하겠지. 왜냐면 둘을 믿으니까. 그치. 명준이 카드를 가져오잖아. 그때부터는 상상에 맡기겠습니다.
자연스럽게. 자연스럽게.
형이 또 열어놨구나.
어.
와, 좋다.
따뜻하다, 따뜻해.
여기 두 명 자고 여기 바닥에
바닥에 자고 하면 되니까 뭐.
아.
따뜻하다 근데 바닥이. 옷이랑 좀 벗고 좀 답답하니까.
여기다 벗어나.
저 화장실 좀 갔다 올게요. 아, 나 너무 급했어.
명준이야. 명준 지갑 빨리 나오죠. 시간이 없는 게 금방 나올 수도 있단 말이야.
이렇게 하자. 너 카드를 줘. 우리가 그 카드로 카페나 이런 데 가고 유인을 할게.
민규 없던데 그때야.
그때 싹 다 뒤져버린다.
야, 좋아 여기가.
거의 민규를 유인해서 카페로 가버린다고? 같은 좀 해줘.
여기 아무것도 먹을 거 없잖아. 카페나 그래갖고 커피나 살까? 내가 순둥.
형이 사는 거야.
집은 놔두고 가자.
오케이.
어차피 놔두고 상관없어.
다시 들어올 거니까.
나 지금 안 들고 가요?
놓고 가도 아무도 안 가져가.
누가 가지고 아무도 없는데. 이제부터 뭘 할지는 여러분들 상상에 맡길게요. 따라와 보세요.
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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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갔다. 다 놓고 갈 거야. 지갑을 보통 패딩에 많이 놔두지 않나? 민규 지금 다 뒤져봤는데 지갑이 지금 안 나오거든요? 보안사한테 한번 연락 한번 해볼게요.
세인트 존스 호텔이라고.
와.
여기 호텔에 여기가 바로 앞에 바닷가가 있는 비싼 호텔이거든. 박명준 카드로 긁어버리는 거지.
야 잠깐만, 카페까지 왜 이렇게 많이 나와?
야, view 봐봐, view 봐봐.
바다인데 지금 안 보여. 지금 저녁이라. 박명준한테 연락 좀 물어봐요.
무슨 일이 아니 돈이 왜 이렇게 많이 나와?
야, 지금 지갑 찾았어?
지갑 없다니까.
지갑이 나한테 있지 멍청아. 야, 이 멍청아, 지갑이 나한테 있지. <laughs> 당신 카드로 호텔에서 아주 재미나게 놀게요. 안녕히 계세요.
너네 잘못 생각하고 있는 게 짐들이 여기에 있어.
아 그래? 네 카드가 나한테 있잖아. 바로 나 룸서비스 시켜? Can I help you? Hello, my name is 민규. 내 짐 건드리는 순간 바로 전화 때려. 우리는 호텔을 즐기고 있으니까 끊으세요.
안녕하세요. 다 말했네. 빨리 세인트 존스 호텔로 가겠습니다. 여기까지 왜 온 거야, 강릉까지.
와, 레전드 미쳤다. 와, 미쳤다. 박명준 덕분에 저는 공짜 인피니티 풀을 즐기고 있죠. 레전드.
도둑 새끼 잡으러 여기 세인트 존스 호텔에 도착했거든요. 사람들은 왜 내 카드로 이렇게 비싼 호텔을 긁는 거야? 눈물 난다 진짜로.
다들 커플들이 이렇게 노는데 혼자 잠수하고.
박명준한테 연락이 왔다.
뭐라고?
밑으로 내려오라는데? 얘가 지금 키가 없잖아. 못 올라오지.
아, 내려와도 우린 뭐 잃을 게 없는데.
안녕하십니까.
나가서 얘기해, 나가서. 여기가 말했어?
이거 알아서.
그치, 잘 정했어. 내가 알아냈어.
내 카드로 한 거니까 너네 다 나가.
우리 숙소랑 우리 짐은
그대로 놓고 와서. 아니, 카드 줘. 펜션 가서 자 이제.
왜 날 따라왔냐고 처음에.
너 나 빼고 갔잖아.
<laughs> 우리 그러면은 대규모로 할 건데 혼자 놀아?
너네 가. 왜? 같이 자자. <laughs> 그냥 여기서 자고 이거 뿜빠이만 해줘. 너무 외로워. 나 오늘 너네 12시간 넘게 따라다녔어. 버리지 말아줘. 같이 놀자. 아니, 내가 밥을 사줄게. 같이 놀자. 같이 놀자. 내가 밥 사줄게. 나.